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, 티아라 출신 아름이 현 남편을 저격하는 듯한 게시글을 남긴 후 현 남편 아닌 어떤 악인이라고 해명한 가운데 럽스타를 재개했다. 5일 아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"우리가 벌써 아이가 둘이라니. 사랑해 여보라는 글과 함께 현 남편의 사진을 게재했다. 앞서 전날 아름은 누군가와 대화하는 메신저를 공개했다. 그는 네 덕분에 내가 내 새끼들 보고 싶을 때 못 봤어서 내가 더 잃을 것이 없다며 장문의 글을 게재했다. 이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해서 무너뜨려줄게. 더 무너질 게 있나 모르겠다만 난 없거든. 무서울 것도 눈에 뵈는 것도 그니까 다 해봐라고 경고했다. 또 위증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 것 없는 인간이 있어요. 다른 것도 아니고 애 문제로. 자식도 있는 인간이지 기분 따라 내가 애를 때렸다는 둥. 본인 때문에 불쌍한 내 자식들만 아동학대 당한 불쌍한 애들 되고 재판도 다 엎어진 걸 감히 이제 와서지 말 한마디면 또 뒤집을 수 있다는 둥. 다시 위증에 위증을 하려고 하는 게 진짜 대단하다고 주장했다. 아름의 글을 본 일부 누리꾼들은 저격 상대가 현 남편일 것이라고 추정했다. 하지만 아름은 기사화되고 있던 글들은 현재 남편이 아닙니다. 어떤 악인이 있었는데 그 사람과 관련된 일입니다. 현재 잘 사랑하고 있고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라는 글을 남기며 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을 게재했다. 아름은 지난 2012년 걸그룹 티아라에 합류해 활동했고 이듬해인 2013년 팀에서 탈퇴했다. 2019년 비연예인 남성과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자녀로 둔 그는 이혼과 재혼 소식을 동시에 전했다. 지난달 셋째 출산 소식을 전한 아름은 지난 4일 넷째 임신 소식을 전했다.